2024년 12월 9일 마감 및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안 좋죠. 탄핵에 대한 얘기가 나온 후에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 12월 3일은 매도가 나왔고 12월 4일, 5일은 반발 매수가 나왔죠. 그런데 지난 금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개인이 거의 1조 3천억 가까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거든요. 개인이 1조 3천억 매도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최근에 외국인들이 매도한 것보다 더 큰 금액인 거죠. 코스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보게 되면 오늘 외국인 쪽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중요한 건 개인들은 계속적인 매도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심리가 좋지 않다라는 거고요. 장기적으로 하락 가능성을 지금 염두를 해두고 매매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을 잠깐 볼게요. 코스피 쪽은 외국인이 192억 매도를 하고 있는데 기관에서 6,900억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기관 투자가 거의 5천억 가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이 2천억 매수가 들어와 있는데, 그러면 일반적으로 금융투자와 연기금은 시장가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인들이 걸어놓은 걸 매도로 걸어놓은 걸 보통은 잡고 시장가로 끌어올라가는데, 지금 시장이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 개인들도 시장가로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더 손실을 보기 위해서 시장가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 얼마나 아마 수요일쯤 시장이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신용으로 산 사람 버티고 있다라고 한다면 신용 문제까지 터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거의 우리나라에 굉장히 큰 위기가 다가왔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원래 지지가 나와야 될 곳도 지난 금요일까지는 그나마 괜찮은 흐름이 나왔죠. 지지가 나와야 될 곳에서 나왔는데 오늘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서 추가적인 하락 계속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원래 지지가 2350까지 좀 조정 가능성 보이고 있고요. 그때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를 하게 되면 반등 나오겠지만 개인들의 흐름이 지금 뭐 바뀌어 있기 때문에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코스닥 쪽 보게 되면은 상한가 종목들이 좀 있죠. 물론 거래소 쪽에서도 상한가 종목이 5개고 코스닥 쪽에도 상한가 종목이 한 8개 정도 있는데 아마 이쪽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 지지가 나와야 될 곳이 아무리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650포인트에서는 반등이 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뭐 650포인트 반등이 안 나와서 그럼 어디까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냐를 확인해 보게 되면 585까지 뭐 조정받을 가능성도 존재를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정치권이 어떻게 마무리가 빠르게 되느냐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 특히 코스닥 585포인트까지 약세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역시 뭐 인맥테마는 오르죠. 아마 탄핵 방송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뭐 이슈가 됐던 사람들 주가는 좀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이 두 분은 국힘인데 왜 관련주가 올라가는지 조금 물음표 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역시 탄핵 정국에 대한 이슈 때문에 관련 종목들은 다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제가 뭐 얘기를 안 드려도 아마 이해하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반도체주도 역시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는 좀 읽고 가보게 되면 글로벌 경기 침체 장기화로 인해서 IT 업계 수요 부진이 길어지고 중국발의 과잉 공급이 심화되게 되면서 메모리 반도체 D램 가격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디램익스체인지에 따르면 11월 PC용 D램 범용 제품 고정가격이 1.35달러로 집계되게 되면서 전월 대비 20.59% 하락한 수치로서 올해 들어서 가장 큰 폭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라든가 SK 하이닉스 벌어들이는 돈이 좀 달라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램 메모리 공급사들의 감산 효과로 디램 가격이 상승세로 전환되기 시작했던 지난 9월 1.3달러 이후 최저로 기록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디램 가격이 하락을 하는 이유는 공급 과잉이 심해졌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라든가 푸첸진화 같은 경우 시중 가격의 절반인 0.75에서 1달러 물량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미국에서도 칩스법 관련된 보조금 축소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역시 반도체 얘기가, 보조금 얘기가 좀 있었는데 그게 지금 delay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금투세는 다행히 뭐 될 것처럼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지금 AI도 지금 문제인 거잖아요. AI. 그래서 지금 이런 악재가 계속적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좀 기초 체력이 없는, 그러니까 실적이 좋지 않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약세가 좀 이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2차 전지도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 하락 뭐 지난 금요일날 좀 나왔는데 20.2% 하락했죠. 그래서 3년 만에 20%대까지 내려앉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게 거의 40%대인가로 알고 있는데 뭐 꾸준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반면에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39.7에서 53.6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서 국내 시장의 점유율을 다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지난 주말에 그 얘기 나왔잖아요. 보조금 그냥 다 없애자. 일론 머스크 입에서 한 얘긴데 그렇게 되면은 2차전지 배터리 업체들 문제가 좀 생긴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2차전지 관련주가 지속적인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유, LPG, 국제 유가 약세 등으로 인해서 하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국제 유가가 하락을 해도 문제는 환율이 높아지잖아요, 우리나라. 지금 잠깐 환율 하나 볼게요. 환율을 보게 되면 1433원입니다. 제가 최대로 보고 있는 건 1520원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국제 유가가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이 떨어진 것만큼 상쇄를 하기 때문에 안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유가 문제로 인해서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 이게 지난 어제 나왔던 얘기인데 JYP 쪽에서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그쵸? 이게 글로벌 걸그룹 비처의 미국 멤버인 케이지가 소속사 특정 직원으로부터 학대를 했다라고 경험을 하게 되면서, 경험했다고 주장하게 되면서 팀 탈퇴를 선언을 했죠. 그러면서 관련된 종목들이 안 그래도 탄핵 때문에 우리나라 위험 국가다라고 해서 못 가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뭐 이런 악재도 지금 겹쳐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3시 8분이고요. 뭐 관련된 종목들을 좀 찾아봤는데 정치 테마를 제외하고는 종목들이 눈에 안 띄어서 일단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정리하는 방향으로 좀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 종목은 없어요. 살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저는 뭐 말씀을 그전에도 해드렸었지만 ETF 관련주를 봐야 된다. 특히 미국 관련된 ETF를 보자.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난 아마 목요일부터 수목부터 얘기를 했던 종목이 KODEX미국AI테크TOP10 타겟 커버드 콜을 얘기를 했죠. 그래서 뭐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빅테크 관련주 해갖고 거의 하드웨어 쪽이 좀 많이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Magnificent Seven 관련주가 좀 들어갔는데, 최근에 그 뉴스가 나오는 거 보면 미국에서 소프트웨어 관련주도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얘기 드렸던 게 미국 AI 소프트웨어 ETF입니다. 뭐 역시 오늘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본다라고 한다면 이게 그래도 top pick이에요. 왜 그러냐면 매월 말에 분배락이 있습니다. 배당 준다라는 거죠. 근데 보통 보면은 1.2% 정도 배당을 하잖아요. 그러면 곱하기 12 하면 1.2, 1.2 하면 114.4거든요. 그러면 거의 15% 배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물론 상승폭을 뭐 중요시 생각한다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뭐 안정적인 종목으로 보고 있는 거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정리를 좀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거는 지금 버티고 있고 왜 이거는 매도하고 있는지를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알에프텍.
알에프텍은 이게 지난 금요일은 3,500원을 좀 지지를 했어요. 근데 오늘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 매도가 지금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제가 11월 거까지는 다 체크를 했는데 12월 거는 아직 체크를 안 해서 이것도 매도로 방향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내일 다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3,500원 그 부근에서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비아는 뭐 거래량이 없죠. 다만 이제 이전에 저항 부근에까지 올라와서 여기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 건데 한 번 더 뛰어 올라가야 됩니다. 16,000원 돌파 여부를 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상승 후에 조정 부근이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는 게 맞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미리 손절가를 좀 얘기를 해드린다면 오늘 저가 있죠. 오늘 저가가 15,320원인데 15,320원 이탈하지 않으면 그대로 버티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도 버텼습니다. 카카오도 뭐 최근 들어서 상승을 했었는데 요거는 아직은 흐름이 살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버티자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중요한 거는 41,800원을 저는 손절가로 잡고 있다라는 거, 41,800원을 이탈하게 되면 정리를 한다, 이렇게 해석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DL이앤씨는 지지가 나와야 될 곳이 이 가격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뭐 소폭 반등 나오다가 32,000원을 이탈을 하게 되면서 리스크 관련으로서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언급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케어젠도 원래는 지지선이 여기 나왔어야 돼요. 22,650원 이탈했죠. 이제는 21,650원 부근까지 조정을 받으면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 때문에 리스크 관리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호타이어도 전 고점이었고요. 이 전 고점 보게 되면 지난 금요일날 거기에서 마무리가 좀 되는 모습이었는데, 이게 지난 금요일날은 왜 버텨고 오늘은 버티지 말아야 되냐, 왜 지난 금요일날 버티라고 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한다면, 뭐 오늘은 탄핵 문제가 좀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탄핵이 진짜 됐고 뭐 내려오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면은 급반등이 나왔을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지금 흐름이 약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차원이 맞다라는 거죠. 어떻게 됐든 현금을 좀 만들어 놔야지 진짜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뭔가 해결이 됐을 때 밑에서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리스크 관리 차원이 맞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빙그레는 버팁니다. 빙그레. 여기 전 고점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락 출발하고 지금 뭐 물론 지금 전일 대비 1.86% 약세긴 하지만 전 저항이 지금 지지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버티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는 거고요. NHN은 지지가 나와야 될 곳이 이 가격이었습니다. 이 가격 17,600원에서 17,700원. 근데 이 가격을 이탈하게 되면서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서 현금화가 맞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환율이 문제가 굉장히 좀 클 것 같고요. 뭐 시장에서는 증시안정기금이나 value 펀드에 있는 자금을 넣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번 주에 700억, 다음 주에 300억이겠죠. 근데 이번 주에 700억, 다음 주 300억 갈수록 줄어드는 거잖아요. 뭐 똑같이 뭐 계속적으로 1,000억, 1,000억, 1,000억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그나마 어쨌든 외국인이 매도하는 게 점점 줄어들 테니 방어는 좀 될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줄어든다라고 하면 리스크는 계속 좀 생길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 축소라도 일부 좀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은 미국 쪽은 어떻게 됐든 좀 괜찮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좀 방향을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번 주 금요일까지 또 아마 변동폭 굉장히 클 것 같고요. 수요일이 좀 변수라고 보여집니다. 신용까지 문제가 좀 터지게 되면 그 다음에는 더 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관심 종목은 없습니다. 관심 종목은 없고 그냥 어쨌든 일단은 좀 살고 보자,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여전히 흐름이 살아있는 종목들은 버티셔도 돼요. 누군가 받쳐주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종목은 이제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급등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지가 나오는 종목은 좀 버텨보자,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프리웨이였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시장 확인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